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트레이더 이현입니다. 오늘 같이 볼 영상은 스택스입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제가 한 이때쯤에 영상을 한번 업로드 했었거든요. 그거 영상에서 제가 여기 동그란 구간까지 떨어질 거니까 여기서 대응 잘 하시라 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영상 한번 같이 보시죠. 네, 보신 것처럼 제가 분명히 4일 전에 올린 영상에서 여기까지 내려간다, 조심해라, 여기서 추가 매수 약간 자제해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물론 여기서 올라가기 위해서는 이 해당 지지선을 돌파해야 되고, 지금 이 흐름이 여기서 바로 나와주지 않는다면 지지선 깨고 내려가서 지금 이 부근에서 잘 지켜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도 똑같은 view를 가지고 있고요. 그럼 많이 시장에 약간 떨어져서 여러분들이 걱정을 하신다 하시겠지만은 저는 어느 정도 필요한 하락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며칠 전에서도 올라갔다라고 하면은 저항선을 뚫고 올라갈 수 있는 자리긴 했어요. 그런데 지금 충분히 아래쪽으로 가격 구간이 열려있기 때문에 여러분 당분간은 살짝 더 조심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날짜 제시해 드릴게요. 5월달 초까지 잘 지켜보시고요. 그때부터 약간 반등 기운 나온다, 5월 초 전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상승 기운 흐름 하나 둘 이런 식으로 나오기 시작하면 여러분 진입 고려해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들 혼자 대응하시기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만 이렇게 모아놓고 대화 나눌 수 있게 제가 만들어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카톡방 안에서는 지금 대응이 너무 잘 되고 있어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많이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래 번호로 카톡방 입장, 카톡방 뭐 이런 식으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링크 보내드리니까요. 여러분 들어오셔서 많은 인사이트 나누시길 바랍니다. 아, 그리고 조금 더 시각적인 걸로 분석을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종목 이름 같은 거 보내주시면 제가 그거 분석해서 영상 업로드하는 방향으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이것도 제가 진행하는 유튜브 컨텐츠니까요. 뭐 이상한 리딩방이다, 뭐 유료방이다 막 이런 거 걱정하실 필요 전혀 없고, 그냥 구독자분들만 모아놓고 이야기 나누는 곳이고, 제가 그분들을 위해서 분석 영상을 올리고 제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보내주시고 서로 윈윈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 투자하시면서 어려움 가지지 말고 투자하시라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나눠드리는 거니까요. 많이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트레이더 이현이었습니다.